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 누구게요? 맞아요. 바로 꼬마 캐리예요. 어? 꼬마 캐리 손에 뭐가 있는 거예요? 오, 스네이크 아이. 아, 맞다. 꼬마 캐리가 하고 싶은 보드게임을 가져온다고 했죠? 어? 근데 캐빈이 못하는 스네이크 아이네? 꼬마 캐리, 캐빈 영상 봤어요? 아, 역시 봤으니까 이걸 가져올 수밖에 없죠. 캐빈이 꼬마 캐리와 함께 스네이크 아이에 있는 보석을 꺼내볼게요. 잘할 수 있죠? 예, 그래, 화이팅! 예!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Go go! 그럼 캐빈이 꼬마 캐리와 함께 스네이크 아이에 도전해볼게요. 어? 오, 꼬마 캐리가 좋은 정보를 알려줬어요. 스네이크 아이 할 땐 말을 해서는 안 된대요. 아, 저번에 캐빈이 말을 해서 실패를 했구나. 꼬마 캐리 고마워요. 캐빈이 그럼 스네이크 아이를 작동하러 가볼게요. 어, 맞다. 친구들, 작동하는 방법 알아요? 만약에 모르면 여기에 보면 확인이 가능해요. 자, 으쌰. 오, 된 것 같아. 자, 꼬마 캐리 준비. 잘할 수 있지? 화이팅! 시작! 오! <laughs> 꼬마 캐리 일어나! 안 돼! 어? 아! 아, 이번에도 실패했어. 안 돼. 자, 다시 재도전. 화이팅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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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출발. 아! 아, 어떡해. 이번에도 실패야. 꼬마 캐리, 잘해서 이거 가져온 거 아니야? 에이, 그냥 하고 싶어서 가져왔구나. 그럴 줄 알았어. 꼬마 캐리, 잠깐만. 내가 좋은 아이템이 있어. 짜잔! 꼬마 캐리, 이게 뭔지 알아? 이거는 바로 시야를 가려서 조심조심, 조심조심 가주면 돼. 알겠지? 자, 특별히 꼬마 캐리라서 주는 거야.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자, 시야를 완전히 가려줘야 돼. 천천히 가야 돼. 자, 캐빈은 어떡하지? 기어서.
안 돼! 꼬마캐리, 기다려봐. 내가 하나 더 있어. 짜잔! 이게 뭔지 알아? 바로 투명 망토야. 캐빈의 투명 망토. 특별히 캐리한테 줄게. 꼬마 캐리. 자, 덮고. 덩실, 덩실. 자, 캐빈도 변신. 어? 출발. 투명 망토야, 걱정 마. 어! 뭐야? 이 투명 망토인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 아, 투명 망토가 고장났나 봐. 어쩔 수 없다. 자, 또 도전을 해보자. 응? 이번에는 꼬마 캐리 혼자 도전을 해볼게요. 자, 바로 작동해줄게요. 화이팅! 오! 꼬마 캐리 성공! 와, 캐빈은 한 번도 성공 못했는데 역시 꼬마 캐리가 최고네. 오늘은 캐빈이 아닌 꼬마 캐리가 성공해서 정말 기뻐요. 꼬마 캐리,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캐빈도 너무 좋았어요. 꼬마 캐리, 다음에도 캐빈 스튜디오에 와서 보드게임해요. 어때요? 오, 캐빈도 좋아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